안녕하세요. 끌로이앤틱입니다. 확실하게 차별화를 둔 디자인으로 지금까지 이만한 디자인이 있었나 싶은 아직까지 사랑받고 있는 명작 중의 명작 웨지우드사의 단종된 퀸즈웨어입니다. 앤틱 그릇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도 그리고 신세대 젊은 친구들까지 한 번 보면 시선을 떼지 못하는 제품이죠. 이쁘다란 감탄이 절로 나오는 마력의 퀸즈웨어입니다. 부드럽고 기분 좋아지는 sky blue의 바탕에 뽀얀 크림 컬러의 포도 덩쿨의 부조가 정말 아름다운 포인트죠. 우리가 현재 앤틱 제품으로 구입해 사용하고 있거나 collecting 하시는 퀸즈웨어 제품들은 천구백사십 년대에서 칠십 년대까지 생산된 제품들인데요. 너무나 아쉽게도 천구백칠십 년대에 퀸즈웨어의 생산을 중단하게 됩니다. 삼십 년간 만들어진 그 제품들이 전 세계를 돌고 돌고 또 원하는 고객들의 품으로 가게 되는 것이죠. 시간이 흐를수록 퀸즈웨어의 가치는 높아지고 특히 컨디션 좋고 구하기 어려운 컬러들의 제품들은 부르는 게 값이 되었어요. 그만큼 가치가 있고 앞으로도 세월이 흐른 뒤에는 지금보다 더 높은 가치가 부여될 것 같습니다. 그릇 테크 하시는 분들의 선호도 높은 제품 중 하나인 이유이기도 해요. 제품 테두리가 조개 껍데기처럼 주름이 있는 것을 shell 타입, shell edge라고 합니다. 주름이 없이 flat한 것은 plain이라고 해요. Shell 타입이 좀 더 비싸고요. Shell과 plain이 이제 잘 구분되시죠? 이번에 정말 lucky하게도 컨디션 최상의 teapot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보통 미세 chip이나 포도송이 갈라짐 등의 작은 이슈들이 한 개씩은 꼭 있었는 편인데요. 이번 입고된 제품은 컨디션이 너무 훌륭해서 보는 내내 아주 흐뭇하더라고요. Teapot 수구를 감싸고 있는 ip사귀 garland, 정말 섬세한 디테일이죠. Teapot을 사용할 때 핸들의 이 편편한 부분에 엄지가 자동으로 올라가는데요. 나름 teapot의 핸들링도 고려해서 만든 shape이 아닐까 합니다. 다 곡선이고 동글동글한데 유독 또 이 부분만 직각이어서 재밌네요.
끌로앤틱에서 teapot을 자주 구입해 주셨던 고객님께서 빠르게 데리고 가셨답니다. 또 이런 teapot을 언제 만날 수 있을지 모르니까요. 마음에 쏙 드는 앤틱 제품은 절대 망설이지 마세요. 앙증맞은 creamer 역시 teapot과 닮았습니다. 퀸즈웨어는 찻잔, teapot, creamer, 접시 등 모든 품목이 다 이뻐서 세트로 갖고 싶다고도 하시죠? 그럴 이유가 충분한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퀸즈웨어는 stoneware로 흙으로 그릇을 빚은 후 초벌 구이 없이 유약을 바른 후 구워냅니다. 그렇기에 조심히 다뤄주셔야 돼요. 제품 특성상 칩이나 crack, crazing이 잘 생기기도 합니다. 이렇게 칩이나 제품들도 실사용보다는 다른 용도로 사용하시기 위해 구입하시기도 해요. 칩과 crack이 있어도 여왕의 그릇 퀸즈웨어니까요. 퀸즈웨어 중 super rare 제품이죠. 주름 잡힌 shell 타입의 peony 찻잔입니다. 보통 찻잔 외부에 포도송이가 있는데요. 이건 포도가 찻잔 내부에 자리 잡고 있어요. 이제는 보기도 힘들고 구하기도 어려운 제품입니다. 영국 샬롯 여왕이 크림색 세트를 주문하고 너무 마음에 들어 여왕의 도자기라 칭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하고 제품이 퀸즈웨어라고 불리게 되었다는 이야기는 너무 유명하죠. 이것은 웨지우드사에겐 엄청난 마케팅 수단을 확보하는 순간이기도 했는데요. 여왕의 그릇이라는데 또 더 이상 무슨 설명이 더 필요했을까요? 이번에 짧게 웨지우드 퀸즈에 대해서 이야기 나눴습니다. 어떠셨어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버튼, 힘나는 댓글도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